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첫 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육 학년 일 단원은 분수의 나눗셈입니다. 삼 학년 때 처음 배운 분수의 개념들을 잘 기억하고 그동안 배웠었던 분수의 곱셈, 분수의 덧셈 등을 잘 생각해 보시면서 수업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업은 복습, 개념, 연습으로 진행됩니다. 일 단원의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 오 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수학 익힘 오 쪽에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 그리고 일 단원에서 분수의 나눗셈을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개념들에 대한 확인 문제들이 나와 있습니다. 오 분 정도의 시간을 사용하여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멈추고 풀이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잘 풀어보았나요? 어려운 문제나 잘 기억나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으면 반드시 다시 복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함께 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공책 열네 권을 세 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한 명에게 몇 권씩 줄 수 있나요? 나누어 주고 남은 공책은 몇 권인가요? 나머지가 있는 나눗셈 문제인데요. 공책 열네 권을 세 명에게 나누어 주었을 때는 삼, 사, 십이, 그리고 나서 이가 남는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한 명에게 네 권씩 줄 수 있습니다. 남은 공책은 두 권입니다가 되겠죠. 다음으로 이 번입니다. 색칠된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문제이죠. 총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덟 칸 중 세 칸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팔분의 삼. 아래 문제는 일이라는 자연수 부분이 있고 네 칸 중에 세 칸, 즉 일과 사분의 삼이 정답이죠. 삼 번 문제는 가분수를 대분수로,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꾸는 문제입니다. 위의 두 문제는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거고요. 아래 두 문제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거죠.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과정이 기억나지 않는 친구들을 위해서 첫 번째 문제는 함께 천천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분의 오는 삼분의 삼과 삼분의 이를 합한 것이죠. 그래서 삼분의 삼은 일이 되기 때문에 일과 나머지 부분 삼분의 일을 더해서 일과 삼분의 이가 되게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분의 구는 이와 사분의 일이 되겠죠. 빠르게 되지 않는 친구들은 앞에 문제, 요 앞에 부분을 참고하셔서 다시 해보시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라는 부분은 결국 일이 두 개죠. 분모가 육인 분수가 일이 되려면 분자가 얼마가 돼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육이죠. 그래서 이 식은 복잡하게 써보면 육분의 육 더하기 육분의 육 더하기 육분의 오라는 식이 되게 됩니다. 결국 육분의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오, 결국 십칠이 되게 되죠. 이 부분을 좀 더 간략하게 나타내 보자면 육분의 자연수 부분과 분모를 곱한 후 분자를 더해주는 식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정답은 육분의 십칠이 되죠. 이번에도 두 번째 문제는 간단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분의 칠, 삼, 이십일 더하기 일, 그래서 칠분의 이십이가 정답입니다. 사 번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이건 오 학년 초반부에서 배웠던 건데요. 같은 크기 분수 만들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사가 팔이 되려면 몇 배의 수가 생겨야 되죠? 네, 두 배죠. 그래서 분자에도 두 배를 해주면 육, 오가 십오가 되기 위해서는 네, 세 배죠. 그래서 칠에도 세 배를 해주면 이십일, 팔분의 오와 같은 문제는 분모도 분자도 제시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두 배를 해도 되고 세 배를 해도 되고 원하는 대로 같은 크기만큼만 곱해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여기서 세 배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팔, 삼, 이십사, 오, 삼, 십오, 이십사분의 십오라는 숫자를 만들었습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오 번 문제에서는 분수의 곱셈의 기본인데요. 분수의 곱셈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만 기억하면 분수의 곱셈은 어려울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삼, 사, 십이 분의 이, 일은 이, 오, 삼, 십오 분의 칠, 일은 칠. 이런 경우 대분수가 나오는 경우에는 반드시, 반드시 가분수로 고친 다음에 곱셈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 사분의 구 곱하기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팔분의 구인데, 선생님 가분수가 나왔을 때 반드시 대분수로 고쳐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문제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계산을 해보라고 했기 때문에 대분수로 바꾸지 않는다고 해서 정답이 아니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만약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쳐서 표현하시오 라고 했다면 틀린 답이 되겠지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는 게 빠르게 하기가 어려웠던 친구들은 앞으로 돌아가서 다시 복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준비가 끝난 것 같으니 오늘 배울 것을 알아볼까요? 오늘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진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교과서 십 페이지입니다. 전통 음식 체험장에서 같은 크기의 떡 케이크 두 개를 세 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한 명이 먹을 수 있는 떡 케이크의 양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나눗셈식으로 나타내보자면 두 개의 떡 케이크를 셋이서 나누어 먹으려 한다라고 쓸 수 있죠. 그런데 지금까지 배운 것으로는 이것에 답을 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배워볼 거예요. 일단 교과서에서는 일 나누기 삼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라고 하는데요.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일 나누기 삼을 그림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을 세 개로 나눠라. 결국 삼 등분 똑같이 나누어라 란 뜻이에요. 이건 삼 학년 때 분수를 처음 배울 때에도 배웠던 개념인데요. 이렇게 나타내고 나면 이 한 부분을 뭐라고 쓰지요? 분수로? 네, 맞습니다. 삼분의 일이라고 쓰죠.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럼 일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심화하자면 일 나누기 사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를 네 개의 똑같은 부분으로 나눠서 한 부분, 결국 사분의 일이 되겠죠? 하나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럼 일 나누기 육은? 네, 육분의 일이죠. 숫자의 위치를 살펴보자면 나눠지는 수가 분자의 위치로, 나누어주는 수가 분모의 위치로 가는 걸 알 수 있어요. 한 문제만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나누기 팔은 얼마일까요? 네, 맞습니다. 팔분의 일이 되죠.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나누기 삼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문제와 같이 원 두 개 각각을 똑같이 삼으로 나누어서 나타내보면 돼요. 동일한 방법으로 삼 등분을 한 후 한 조각씩을 나누어 먹으면 되겠죠. 그런데 결국 같은 크기를 나누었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 하나, 삼분의 일이 하나. 그럼 결국 얼마죠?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래서 옆에 친구가 말하고 있죠? 삼분의 일이 몇 개일까? 라고 하는 것이 힌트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그림 없이 숫자 식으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나누기 삼의 몫은 앞에서 배웠던 대로 삼분의 일이죠. 그럼 이 나누기 삼의 몫은 어떻게 되느냐? 일 나누기 삼, 일 나누기 삼. 요것이 이 나누기 삼이죠. 두 개를 나눈 것. 그렇기 때문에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일을 더해준 삼분의 이가 됩니다. 이것도 숫자들 간의 위치를 잘 생각해 보면 나눠지는 수, 즉 앞에 있는 자연수가 분자의 위치에 가게 되고요. 나누어주는 자연수는 분모의 위치에 가게 됩니다. 잠깐 연습을 하자면 삼 나누기 오는 이라고 했을 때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에, 나눠주는 수는 분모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분의 삼이 되지요. 이 부분을 그림으로 이해하는 것이 쉽다 하는 친구들은 조금 더 그림을 그려보면서 복습해 보시고요. 어, 나는 다 이해가 됐어 하는 친구들은 간단히 위치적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이해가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십일 쪽 아래에 있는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풀어보았나요? 그럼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일 나누기 오인데요. 다섯 개의 부분으로 나누고 오분의 일이 정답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삼 나누기 칠인데요. 이를 일곱 개로 나눈 것들 중에 각각 한 부분, 즉 칠분의 일, 이 세 개인 문제가 되죠. 정답은 칠분의 삼입니다. 이 부분은 설명 없이 답만 빠르게 확인한 이유는 이 부분을 푸는데 어려움이 있었다면 반드시 복습, 개념 단계로 돌아가셔서 확인 후에 익힘책 과제로 넘어가라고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개념 부분을 충분히 이해했다면 이 부분은 선생님과 같은 속도로 풀어낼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다음 시간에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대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익힘책 육, 칠 쪽입니다. 여섯 개 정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맞춰지면 바로 익힘책 과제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